또 이런 여름에는 여름이, 오씨 깜짝아, 오씨 제발요.
나왔구나!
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랜만입니다. 작년 말에서 올해 초 겨울 그때 제가 삼을 채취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벌써 여름이야! 어느새 이렇게 무더운 여름이 찾아왔습니다. 날씨가 덥기는 하지만 이런 여름에만 느낄 수 있는 여름삼만의 묘미가 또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름삼 채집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번 겨울에 왔을 때 몇 군데 눈여겨본 곳이 있긴 한데 오늘은 그런 곳 한번 다 확인해보고 여름삼 채집할 때는 어떤 일들이 있는지 한번 전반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수확이 있었으면 좋겠네요. 같이 보죠. 겨울이랑 여름삼 채집은 느낌이 또 많이 달라요. 여름에는 날씨가 이렇게 좀 많이 더워서 금방 좀 지칠 수는 있는데 겨울에 비해서 해가 되게 길기 때문에 쫓기는 마음 없이 조금은 여유롭게 삼을 채집하기가 좋아요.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. 자연산 사과입니다. 그리고 또 여름삼 채집의 묘미는 이런 싱그러운 과일들이 산 곳곳에 있어가지고 굳이 간식을 챙겨오지 않더라도 그냥 산만 돌아다니면서도 충분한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이것도 그냥 먹으면 되는 거예요. 입안 가득 이 산에 자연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산에서 채취한 거는 마트에서 산 거랑 맛을 비교할 수가 없어요. 훨씬 더 맛있습니다. 이 산의 모든 기운을 가득 담은 사과입니다. 자연을 먹고 있습니다, 저는.
물론 여름산이 이렇게 좋은 점도 있지만 이렇게 숲이 워낙 푸릇푸릇하고 전반적으로 다 울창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수많은 잎사귀들 사이에서 삼의 잎사귀를 발견하는 게 조금 더 어려운 일이. 어씨. 여기 체리가 있습니다, 여기. 체리는 못 참지. 산 전반이 이렇게 먹을 거 천지예요, 먹을 거 천지. 여름에 오면 산 전체가 이렇게 먹을 걸로 다 둘러싸여 있습니다. 너무 맛있다. 제가 원래 체리 많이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건 진짜 맛있네요. 확실히 자연산 과일은 다릅니다. 이렇게 땅에서 막 흙 묻어 있고 이런 거 바로 먹으면 좀 안 좋지 않냐, 몸에 안 좋지 않냐 걱정하시는 분들도 조금 있는데, 저는 그래요. 제가 지금 수십 년 동안 심마니를 해왔지만 이렇게 흙 묻어 있는 거 먹었다고 배탈 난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. 오히려 사회에서 과식하고 술 마시고 이래서 탈이 난 적은 많지만 이렇게 막 흙 좀 묻어 있다고 빗물 좀 묻어 있다고 탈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. 저희들이 흔히 좀 더럽다 생각하는 막 흙먼지, 똥 이런 것보다 어쩌면 저희들이 맨날 만지고 사는 돈, 핸드폰 만진 손 이런 게 사실 훨씬 더 더러운 것 같아요. 우왕, 귀엽다. 산에는 이런 자연동물 볼 수 있는 것도 한 가지 묘미네요. 진짜 먹기만 하다가 하루가 다 가겠어요. 와, 저건 또 뭐야? 미쳤다. 바나나입니다. 와, 나 진짜 바나나 먹고 싶었는지 어떻게 알고. 이러니까 옛날 사람들이 신을 믿었지. <clears throat> 빨리 지나가 주세요.
아, <laughs> 바나나도 국산 바나나가 외국 막 동남아 이런 바나나보다 훨씬 맛있습니다. 진짜로. 어휴, 이것도 뭐야? 미쳤다. 이런 것도 처음 보네. 아씨. 아, 저도 산에서 이것저것 많이 주워 먹어봤지만 이런 건 또 처음 봅니다. 이거 애플망고 아닌가? 이런 거 진짜 마트에서 사도 막 하나에 한 7, 8천 원 할 텐데, 확실히 이제 우리나라가 기후 변화로 사계절이 불분명해지고 날씨가 전반적으로 동남아처럼 많이 바뀌었다는데, 이걸 보니까 확실히 그게 좀 체감이 되는 느낌입니다. 아, 진짜 어떡하냐? 근데 이것도 일단 봤으니까 먹어야겠죠? 그래도 이왕 봤으니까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. <laughs> 와, 이거 진짜 미쳤다. 확실히 비싼 값 하네. 아니, 그러니까 제가 샀다는 말이 아니라 이거 마트에서 제가 봤는데 항상 비싸서 못 사 먹었거든요. 아, 이게 이제 먹어보니까 그때 왜 비쌌는지 알겠네. 아, 진짜 추억의 맛. 어릴 때 먹었던 그 맛. 아, 진짜 어릴 때 먹던 생각나네. 잘하네. 이 집 잘하네. 이제 진짜 배불러서 뭐 먹지도 못하겠다. 다시 각성하고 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내 힘 닿는 대로 열심히 찾아봤는데 아무래도 저번 영상에서 제 포인트가 좀 노출된 탓인지 오늘은 아쉽게도 아무런 수확이 없습니다. 뭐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이미 좀 에너지를 오늘 좀 많이 쓰기도 했고 더 욕심 부리지 않고 오늘은 이만. 어?
뭐지? 여러분, 진 냉면입니다. 와, 씨. 요즘 냉면 철이긴 한데 저는 아직 못 먹고 있었거든요. 아, 근데 확실히 깊은 산까지 오니까 냉면도 있고 하네요. 아, 그럼 이것만 빨리 먹고 하산하겠습니다. 아, 저는 진짜 운이 좋은 것 같아요. 와, 씨. 미쳤다. 이거. 아, 메밀면입니다. 메밀면. 아, 이거 나라다. 이게 확실히 이것도 자연산이다 보니까 그냥 막 식당에서 파는 냉면이랑 <laughs> 달라요. 또 냉면에는 수육이 빠질 수 없죠. 오씨. 아, 유기농이네. 딱 한 잔만 할까? 자, 한 잔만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이렇게 공기 좋은 산속에서 술 마시면은 안 취해요. 아니, 좀 취할 수는 있는데, 뭐야 이거, 씨. 좀 취할 수는 있는데 숙취가 없어 진짜. 그리고 진짜 금방 깨요.
참, 자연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게 이렇게 많은데 사람들은 뭐가 그렇게 아쉬운지 모르겠어. 계란. 요즘에 여름 휴가철이라서 많은 분들이 뭐 제주도나 뭐 다낭, 뭐 코타키나발루 이런 곳으로 바캉스 많이 가시잖아요. 그런 곳 가면 기본적으로 한 몇백은 깨지기 마련인데, 저는 이렇게 일하러 와서 비록 오늘 뭐 수확은 없었지만 이렇게 멋진 자연 경관 속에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는 게 저는 바캉스가 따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사실 오늘 저는 일하러 왔지만 남들 여행 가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몇백만 원 번 것과도 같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바캉스 갈 필요가 뭐 있어. 일하러 오는 게 바캉스인데. 인정? 그럼 이만 더 어두워지기 전에 이만 뒷정리하고 내려가겠습니다. 또 여름이라도 시간 지나면 해가 금방 지거든요. 여러분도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저처럼 좀 소탈하게 충분히 이렇게 자연에서 주는 것만으로도 만족을 느낄 수 있으니까 만족할 줄 알면 행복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심마니 브이로그에서 뵙겠습니다. 또 이런 여름에는 여름이 오씨 깜짝아. 오씨 죽어라. 하지마, 살려주세요 제발요. 오, 미쳤다. 오, 제발요. 어, 미쳤다. 드론 아니야, 드론? 오, 쉣. 거기는 안 돼. 오, 제발. 이건 아니잖아. 어이.
쉣, 제발 가주세요. 오, 막 시원해. 바람, 날개 바람이 시원해. 제발요. 옷을 벗을 수도 없고. 진짜 제발. 온다. 오지마. 오늘 촬영 끝. 가방 가져와야 되는데. 씨, 없겠지? 가방만 가져갈게요. 죄송합니다. 제일 죽어라.